반갑습니다, 여러분. 유월 이십일일 일요일입니다. 제가 요즘 바빠가지고 영상은 좀 한 며칠 못 올리고 지금 오랜만에 또 이렇게 올리게 되는데, 이번 주 지금 뭐 대북 리스크 이런 뭐 좀 악재들로 인해서 시장이 출발은 조금 많이 빠지면서 시작을 했지만은 바로 회복을 시켜줬죠. 아직도 여전히 조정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조정이 진행 중일 수밖에 없는 이유, 영상 보신 분들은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어느 정도 지금 올라온 거에 대한 그런 조정도 생각도 할 수 있지만은, 무엇보다도 현재 일단은 코스닥 백오십 기준으로 매물대에 이미 지난주부터 들어와서 돌파를 하기 위한 시도, 즉 저항의 지금 구간에 있기 때문이에요. 쉽게 지금 돌파할 수 없는 그런 구간입니다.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 지금 어느 정도 조정권에서 현재 지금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그 십만 원 언저리는 한번 일단은 터치를 할 가능성이 아주 크기 때문에, 왜냐면 그 중간에 적당한 지금 그럴싸한 지지 구간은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레버리지를 타야 하나, 곱버스를 타야 하나, 레버리지를 계속 가지고 가야 되는지 곱버스로 갈아타야 되는지, 한번 현재 지금 우리 시장이 직면한 위치, 그리고 다음 주 대응할 그런 라-, 포인트들을 한번 차트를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에이치엘비입니다. 조금 실망스럽긴 한데 뭐 지금 크게 뭐 추세가 바뀌거나 한 그런 지금 모습은 아직 나오지 않고 그냥 상승에 따른 조정 정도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겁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추세 구간, 추세 구간에 지금 이탈 여부와 지지 여부 확인을 해야 되고, 삼 번 구간을 지지가 실패한 부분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일단 저항으로 바뀐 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삼 번 구간 분봉으로 지금 짧게 조금 봤을 때는 제가 설명드렸던 그 구간이 거의 다 왔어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아래 구간인데 한번 지금 터치할 가능성이 조금 많습니다. 십만 원에서 구만 팔천칠백 원. 자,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 그리고 지금 윗 구간은 어느 정도 지금 삼 번 구간과 제가 단기 지지 구간을 그어드린 건데, 어느 정도 지금 저항으로 작용한 모습들이 계속 연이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결론은 일단은 시장도 어느 정도 조정, 당연히 그 관련된 개별 종목들도 일단은 어느 정도의 조정 국면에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생명과학도 마찬가지로 지금 삼 번 구간 돌파 후 이만 천백 원 그리고 만 구천육백오십 원 구간 지금 지지를 확인하고 있는 그런 타이밍이에요. 하지만은 지지 확인하면서도 같이 봐야 할 거, 자, 요 추세선의 기준에 대한 캔들의 움직임을 같이 일단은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뭐 메디톡스 관련 뭐 바이오 악재도 지금 뭐 같이 나오면서 조금 시장이 위축되는 그런 움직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에이치엘비파워 같은 경우에도 지금 조금 많이 빠진 그런 움직임인데, 자, 조금 관망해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에요. 현재는. <clears throat> 첫 번째로서는 아래에 있는 천이백팔십 원 그리고 천이백삼십 원 구간 염두에 두고 일단은 관망을 해야 되고, 조금 더 지금 보기 위해서는 자, 여기 있는 저점을 종가상으로 이탈하는 캔들이 나타나는지를 한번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 넥스트사이언스는 일단 조금 두고 보라고 하셨죠. 일단은 이 번 구간 이탈을 하면서 지금 움직임이 조금 안 좋은 그런 상황이 나타나고 있고 조정이 계속 들어갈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넥스트사이언스는 일단 조금 관망해야 되는 그런 지금 상황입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일단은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같이 봐야 되는 바이오들이 대거 포진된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입니다. 일단 보시면은 이 차트에서도 명확하게 지금 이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죠. 지금 위에 매물대 만 구백사십 원에서 만 이백십 원. 자, 이 구간 지금 계속해서 저항 맞는 모습이 지금 이번 주 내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그런 지금 모습이에요. 지금 이백 원 돌파가 조금 이 확실하게 지금 쳐올려줘야 되는데 계속해서 지금 저항을 받고 있고, 현재로서는 괴리율도 조금 발생을 했습니다. 과연 이 괴리율이 다음 주 제대로 좀 반영이 될지, 현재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지금 괴리율이 나타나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그것보다 조금 더 되는 것 같기는 합니다. 일단 지난주, 지난 금요일 시장을 한번 보시면은 지금 코스닥 대비 코스닥 백오십 지수가 조금 약해지는 그런 움직임이 지금 나타나죠. 어느 정도 지금 힘이 좀 빠지면서 조정 국면을 계속해서 지금 이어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뭐 현재 지금 조정 구간에 대한 이런 뭐 전반적인 흐름은 아주 뭐 양호하게 계속 지금 이어져 나가고 있어요. 한 번에 급락이 나오기는 했지만은 현재 고점부에서 계속되는 조정을 받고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만약 여기서 이게 못 올라왔다면은 조금 장기간에 걸친 요 아래 구간 구천 원 언저리 팔천 뭐 구백삼십 원에서 팔천육백이십 원, 자, 이 구간 좀 한번 긴 타임으로 확인할 그런 가능성이 있는데, 현재로서는 이게 지금 잘 지금 조정은 받고 있는 그런 단계예요. 지금 이 구간 에이치엘비로 설명을 드리면은 에이치엘비의, 에이치엘비의 사 번 구간과 같은 그런 구간이에요. 반대로 에이치엘비는 이렇게 여기서 강한 지지 구간이 형성이 되면서 저점 찍고 반등이 나타났다면은 지금 이 구간은 강한 저항으로 지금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어느 정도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당장 뭐 돌파 안 하더라도 어느 정도 시간의 여유를 가지고 지금 돌파의 그런 움직임을 관찰을 해야 됩니다. 자, 주봉상에서 보셔도 지금 딱 명확하게 지금 여기서 저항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일단 월요일 시장 시가가 어디서 출발할지를 먼저 체크를 해야겠죠. 지금 종가가 정확하게 지금 하단선이에요. 요 하단선 만 이백십 원입니다. 여기서 아래에서 시작하는지 아니면은 이 만 구백사십 원과 만 이백십 원 중간에서 시작하는지를 일단은 먼저 시가의 형성 위치를 체크를 하면서 전반적인 시장의 분위기를 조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반면에 인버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느 정도 바닥을 잡고 지금 한번 슈팅 나와준 그런 모습이 있는데, 분봉상 제가 짧은 바닥을 잡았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짧은 바닥 이거를 돌파를 하면서 일단 어느 정도의 이런 상승이 나온 거고, 지금 이 구간을 지지를 계속해서 일단 하고 있어요. 이 구간이 무너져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 시장 더 추가 조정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갈 수 있는 그런 신호가 나타날 거예요. 보시면은 제가 바닥을 잡았다고 말씀드리고 나서 자, 슈팅 쏘고 내려와서 결국에는 요 구간이 계속 지지가 되고 있는 그런 형상이 딱 나타나고 있습니다. 육십 분봉 보셔도 자, 정확하게 지금 지지되고 있는 이 구간들 보이시죠? 이게 무너져야지 우리 시장은 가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인버스 같은 경우에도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선물 인버스입니다. 마이너스 한 배짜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지금 보유 중이시거나 하시면은 자, 이 구간 무너지게 되면은 다시 한번 이제 저점을 계속해서 갱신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를 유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코덱스 레버리지예요. 코덱스 레버리지 장기 매물대 구간 그리고 확인되고 월봉의 기준이죠. 그리고 올라와서 제가 한 단계 한 단계 말씀드렸죠. 이 만 이천사백삼십오 원, 자, 이 구간 돌파하고 지지 확인하면서 어느 정도 이게 지지인지 저항인지 일단은 조금 헷갈리는 그런 움직임들 이번 주에 있었어요. 급락 나오면서 급락 나오지만은 하지만은 이탈하지 않은 이 꼬리와 함께 계속해서 지금 지지가 되고 있는 그런 이 라인에 대한 캔들의 위치가 이래서 중요합니다. 당연히 지금 월요일 시장, 자, 어디서 시가가 형성이 되는지 그거 먼저 체크 포인트로 가져가야겠죠. 일단은 이 만 이천사백삼십오 원 그리고 만 이천팔십 원 가운데에서 지금 종가가 만 이천이백팔십오 원에서 형성이 됐어요. 자, 그러면 반대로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 투엑스 이 곱버스에 대한 움직임 놓칠 수 없죠. 현재로서는 지금 뭐 반등 한번 나왔지만은 저항 맞고 지금 떨어진 모습이에요. 분봉, 분봉상에서도 지금 어느 정도 지금 단기 일 번과 이 번을 제가 다 잡아드렸어요. 일단은 저항으로 일 번 구간은 다시 바뀌면서 지금 단기 오천백팔십오 원 그리고 오천백육십 원, 자, 이 구간에 대한 지금 일단은 확인이 필요한 상태예요. 현재는 위에 구간과 밑에 구간, 자, 일 번 단기 저항 일 번, 이 번 사이에 위치하기 때문에 일단은 움직임을 조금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마찬가지로 오천백팔십오 원 그리고 오천백육십 원 무너진다면 계속되는 저점 이탈 여부가 나올 수 있어요. 일단 일봉상으로도 뭐 크게 좋은 흐름의 움직임은 아닙니다. 자, 우리 시장 계속해서 지금 뭐 대북 리스크라든지 어느 정도 지금 뭐 이 차 유행 관련해서 악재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시장이 지금 월요일 그리고 좀 화요일 반등 나오면서 조금 이 유동성이 큰 움직임을 보여줬어요. 하지만은 지금 뭐 악재들에 대비해 가지고 시장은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로 지금 뭐 어느 정도 지금 지지 구간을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런 지금 시점이고, 대부분 조정 구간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조정이 마무리되는 움직임을 조금 관찰을 하면서 다음 주 또 무리 없이 조정이 마무리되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월요일 시장 성투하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